네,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 한화비전 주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만한 내용과 이번 영상 보시고 한화비전 주식 매수 고려 중인 예비주주님들 궁금한 점 모아봤습니다. 자, 지금 주가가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지금 요 구간, 지금 눌림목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구간이 오히려 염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자, 여기 눌림목 나왔죠. 그리고 횡보하죠. 상승하죠. 똑같습니다. 눌림목 나왔죠. 바닥 찍었죠. 상승했죠. 지금 과거 데이터를 봐도 지금 이렇게 눌림목 구간이 나오면은 그 이후에 상승을 한다, 이런 걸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염가 매수의 기회가 있고, 그리고 지금 한화비전 그렇게 나쁜 회사가 아니라는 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이번 시간에는 차트 보면서 한번 해석해 드리겠고, 그리고 재무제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기업 관련된 테마도 한번 보겠고, 자, 이 세 가지 요소 종합해서 여러분들에게 왜 앞으로 더 오를 수 있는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최적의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하지만 좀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 시간이 부족해서 내가 분석 영상 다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 걱정 마십시오. 자, 제가 압축해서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영상 압축해서 이제 타점, 실시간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영상 보시는 분들, 분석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가 한화비전 제가 완벽히 마스터할 수 있도록 남들에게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지금 여기부터 상승이 크게 일어났죠. 그리고 지금 여기 부분, 자, 보시면은 지금, 자, 요날 수급을 봐야 됩니다. 자, 이날 한번 큰 양봉 나왔을 때, 장대 양봉 나왔는데 거래량 순환됐죠. 그날 수급 한번 보자면 7월 29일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외국인이 지금 107만 주 매수했죠. 여기 지금 외국인이 107만 주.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개인이 그 물량 넘겼죠. 그 이후에 지금 개인들이 연속적으로 추가 매수하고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외국인 주가를 크게 띄웠으니까 그 상승의 기대감에 개인들이 이제 그 추격 매수라고 하죠. 추격 매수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외국인은 점진적으로 매도하고 있다. 그거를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이 들어오는 이유, 지금 요 상승에 힘입어서 지금 앞으로 주가가 더 상승할 것을 예상하고 개인들이 더 매수를 했지만, 자, 지금 보시면 저점에서 요 상승하는 요 이격이 꽤 넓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격이 꽤 넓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하게 되는데, 주가는 항상 올라갈 때 한 번에 올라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항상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락했다, 올라갔다 하락했다, 이것을 반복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물렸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지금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여기서 물렸다 하더라도 지금 상승 동력이 너무 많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지금 재무제표랑 지금 기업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시면은 뭐 하는 회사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지금 한화비전은 일단 한화 계열사죠. 그러니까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임시주총에서 이제 또 9월 1일에 인적 분할돼서 이제 한국거래소에 상장되었다. 자, 지금 이제 CCTV랑 그리고 산업용 장비, 그리고 산업용 장비와 또 반도체 설계를 하는 세 가지 사업부를 영위하고 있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CCTV 사업부, 뭐 이제 산업용 장비 사업부, 그리고 반도체 설계 사업부, 그러니까 팹리스죠. 팹리스 사업부가 있다. 이런 식으로 또 볼 수 있겠죠. 또 여기 보시면 지금 근데 대부분 여기 지금 기업개요에 보면 CCTV가 좀 더 비중이 높죠. CCTV의 저장 장치, 그리고 칩 마운트 반도체 전후 장비, 공정 장비하고 있다. AI 클라우드와 기술을 결합해서 이제 지능형으로, 그러니까 CCTV가 이제 또 보안 관련되기 때문에, 자, AI를 보안에 이제 접목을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좀 더 좋아지겠죠. 자, 만약에 침입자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인상착의가 어느 정도 특정이 된다면 이제 사람이 일일이 찾지 않고 AI를 접목해서 이제 요 인상착의를 나온 사람들을 쫙 리스트 뽑아서 그 이후에 이제 또 한 번 더 거친 그 필터에서 또 거치고 해서 이제 그럼 용의자가 나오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AI 또 접목을 하면은 이제 사람이 해야 될 일, 이제 옛날 같은 경우는 AI 없어. 사람이 다 CCTV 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같은데 하면서 다 분석한 다음에 그 중에서 고르고 또 동선 체크하고 이런 식으로 잡아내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이제 AI 접목하면은 그러지 않아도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앞으로 기업 입장에서 CCTV를 살 때, CCTV 사거나 설치할 때 이제 AI를 접목된 이 한화비전에서 만든 CCTV를 살 것이다. 왜? 기업에서는 항상 인건비죠. 인건비가 뭡니까? 사람을 쓰는 건데 그것은 고정비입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고정비를 줄여야 됩니다. 기업이 어려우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구조조정이죠. 왜 구조조정을 할까요? 구조조정을 하는 이유는 고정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만큼 이제 직원들 월급을 줄인다면 고정비가 줄어들겠죠. 그래서 기업들이 가장 어려우면 가장 먼저 하는 게 구조조정이고, 구조조정은 고정비를 줄이기 위함이다. 그러면 이제 한화비전에서 만든 CCTV를 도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CCTV 담당하는 그런 보안 직원들을 줄일 수가 있겠죠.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10명을 써야 된다면 10명을 써야 해서 이제 10명이 이제 그 CCTV 뭐 이제 뭐 3명은 뭐 팀장, 그리고 뭐 7명은 이제 그 CCTV 담당자, 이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터졌을 때 7명에서 CCTV 계속 분석하면 이게 팀장 3명에서 이래야 되고, 그러면 한 두 명, 두 명, 세 명, 그래서 5대5가 되겠죠. 5명은 이제 현장직하고 5명은 이제 CCTV 분석하고 있다가 이제 나오면 5명 현장직이 잡으러 가는 뭐 요 정도겠지만, 지금 보시면 이제 앞으로 이런 이 비중을 줄일 수가 있는 거겠죠. 이 이제 2명, 뭐 5명에서 2명에서 3명, 뭐 적게는 1명에서 2명 이런 식으로 줄여버릴 수 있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는 훨씬 메리트가 있을 것이다. 왜? 고정비를 그만큼 줄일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재무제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한번 보면은 지금, 자, 여기 보시면 지금 2024년 여기가 12월이니까 4분기, 여기는 1분기, 2분기죠. 자, 25년도 1분기, 2분기인데, 자, 영업이익이 적자였습니다. 적자였다가 이제 25년도 1분기에 상장하면서 영업이익 늘어났죠. 얼마로?
34억으로 이제 25년도 2분기에는 563억, 그리고 지금 증권사 예상치 컨센서스 나왔는데 지금 710억입니다. 자, 완만하게 성장하고 있죠. 자, 기업의 목적이 뭡니까? 기업의 목적은 기업의 가치를 높여서 성장시키는 겁니다. 기업을. 그렇게 되면 가치가 올라가는 식으로 가치가 올라가면 이제 가격도 따라 올라가겠죠. 자, 이렇게 되려면 요소가 뭐죠? 실적이 잘 나와야 됩니다. 근데 그 실적이 잘 나오는 요건 잘 갖췄죠. 자, 그리고 지금 또 보시면 당기순이익은 적자죠. 왜 당기순이익이 적자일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보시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그렇기 때문에 상장 비용과 그리고 한화비전이 또 이제 한화 계열사로서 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소속이었다가 이제 인적 분할해서 이제 또 상장을 한 거기 때문에 그 상장 비용, 영업에 의한 이익, 영업에 의한 영업 비용 제외했더니 적자였다. 하지만 여러분들 보십시오. 앞으로 한화비전이 계속 당기순이익이 적자일까요? CCTV가 그리고 또 생각보다 화질 안 좋은 CCTV도 많습니다, 한국에. 그렇기 때문에 그 CCTV 바꿔야 될 시기가 분명히 옵니다. 그때 이제 한화비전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이제 실적도 개선이 되겠죠. 자, 그리고 지금 이제 AI 특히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장 입장에서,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CCTV를 갖고 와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인 고화질 CCTV를 할까, 아니면 고화질에 플러스 이제 AI가 접목된 CCTV를 살까라고 고민을 한다면, 제가 사장이라면 이 AI가 접목된 CCTV를 설치하겠죠. 왜? 고정비를 줄일 수 있으니까. 항상 기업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고정비를 줄여야 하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당기순이익이 적자라고 해서 위험하냐? 그건 아니죠. 왜? 유보율을 보십시오. 유보율이 3081%입니다. 자, 그렇다는 건 뭡니까? 회사에서 단기적인 리스크를 해결할 수 있는 돈의 비중이 3081%가 있다. 엄청난 거죠. 이제 대부분 유보율을 200% 기준으로 하는데 200%보다 높으면 이제 자산이 안정적이다. 자산 건전성이 있다. 그리고 내려가면 200% 밑으로 있으면 조금 불안하다 정도겠지만 지금 그렇게 지금 유보율이 3000%가 넘는다. 그렇다는 것은 이제 시장에서 단기적 리스크, 뭐 금리 리스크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단기순이익 적자가 나든, 적자가 난다면 지금 유보율에서 메꿀 수가 있죠. 그러니까 큰 위험 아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유보금을 이용해서 지금 당기순이익을 방어했다는 게 여기 나오죠. 자, 1분기에는 이제 3192%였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줄었죠. 이 유보금을 활용해서 지금 이 당기순이익 적자를 메꿨다. 뭐 그 정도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한화비전이 지금 이 가격은 그러니까 지금 저평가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그러니까 아직까지 주가가 더 오를 것이고, 지금 한화비전이 지금 자, 시장에 본질 가치가 있고 본질 가치 대비해서 가격, 시장 가치죠. 지금 그게 더 가격이 싸다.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으니까 저평가된 종목이 이제 이 고평가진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본질 가치지만 지금 일단은 제 값을 찾는 그 가치만 찾더라도 이제 충분히 더 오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설명드린 이 기법, 이 재무제표 보면서 분석한 기법이 어떤 기법인지 잠시 설명드리면서 좀 쉬는 시간 갖겠습니다. 좀 지금 머리 아프신 분들 계실 텐데 약간 머리 식히고 그 이후에 제가 한화비전 차트 분석하면서 타점까지 찍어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지금까지 분석 영상 괜찮았으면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분석에 사용하는 기법은 고전이론입니다. 이 고전이론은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피터 린치, 벤자민 그레이엄, 워렌 버핏 등 월스트리트에서 위인으로 추앙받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기법입니다. 이는 주식시장에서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그리고 현금 흐름, 재무제표 이용해서 종목 추출하고 분석하는 기법입니다. 이렇게 기본적 요소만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어디다 활용할 수 있냐? 세력주, 그리고 저평가주, 그리고 급등, 급락, 그리고 또 테마주. 자, 이런 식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자, 제가 이 기법으로 수익 낸 예시가 꽤 많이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제가 후속 영상 올린 거 있죠? 여기 보시면 다날 목표가 달성, 테크윙 달성, 현대바이오 달성, 현대힘스 CP시스템, 그리고 NK 인벤티지랩 스피어, 그리고 밑에도 더 있습니다. 자, 큐리오스 바이오 시스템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이렇게 많습니다. 그린리소스는 1차 목표 이후에 2차 목표도 달성했기 때문에 또 후속 영상 올린 것이고, 자, 이런 식으로 제 기법으로 분석 후 실시간으로 관찰하는 최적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받아가신다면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도 늘어나겠죠. 자, 그럼 제가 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 타점 공유해드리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전 이론을 이용해서 시장에서 오랜 기간 수익 내며 생존해왔습니다. 자, 그 기간 중에 외국인, 그리고 기관, 세력, 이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을 보는 개인 투자들을 너무 많이 봤습니다. 분명히 올라가야 할 차트가 갑자기 내려가고, 그리고 내려가서 바닥을 찍은 다음에 상승을 해야 되는데 바닥 찍기 전에 상승을 해버리고, 이런 비정상적인 상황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최소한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만큼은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1차적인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 타점 받아가시는 분들이 많아진다면 금융시장 정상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 말은 즉슨 세력이 차트를 조작하는 위험 대비 수익률이 낮아지고 외국인과 기관이 자금과 정보력으로 시장을 흔들 수 없는 상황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개인 투자들이 그들에게 이제 수익으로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수익, 우리 구독자님들의 수익이 금융시장 정상화와 연결돼 있다고 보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타점을 보내드리는 이유가 여기 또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어떻게 타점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이 채널 구독자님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8206-8354, 자, 이 번호가 제 번호인데 이 번호로 나 이 채널 구독자다라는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분석 후 실시간 관찰 중인 타점과 제가 분석 중인 새로운 종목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 외에도 새로운 타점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토마토 시스템인데 이것도 지금 제가 따로 분석했다가 여러분들에게 구독자님들에게 따로 타점 보내드린 종목입니다. 자, 어떻게 됐죠? 오늘 약 22% 올랐죠. 근데 저는 고점에서 조금 낮은 가격, 요 가격 여러분들에게 매도하시라 미리 말씀드렸죠. 그리고 요 캔들, 요 음봉 나오기 전 바로 다음날에 매수를 하라고 또 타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새로운 종목까지 드리고 있으니까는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이 종목 외에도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번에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 이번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자, 이번 기회에 채널에 구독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이 채널에 구독자 되어주십시오. 그런 다음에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제 번호, 위에 있는 번호로 제 010-8206-8354 이 번호로 나 이제 새로운 구독자다, 그렇고 구독이다, 이렇게 구독했다라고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똑같이 지금 이 종목, 분석하고 있는 이 종목과 새로운 종목, 이렇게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가 만약에 당신 타점으로 수익을 낸다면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달라는 수수료 요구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뭐 매달 다달이 돈 내서 들어가는 VIP방 유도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있으신 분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금융시장 정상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건전한 요소는 고려하지 않고 앞으로도 고려하지 않을 겁니다. 금융시장 정상화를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한화비전 타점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를 조금 확대를 해보고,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9월 3일에 누가 들어왔죠? 9월 3일에 외국인과 기관이 전반적으로 쌍끌이 매수했죠. 그 이후에 외국인과 개인 매도하고 하지만 기관의 매수세에 의해서 주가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외국인이 한번 매수하고 매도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관이 지금 전반적으로 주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관의 이제 또 스타일은 뭐죠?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기관은 이제 특히 더 차트 분석, 기술적 분석과 플러스 중장기 투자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바닥 잡기 그리고 장기 투자에 특화되어 있는데 지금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와 그리고 중장기 투자에 특화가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비전 이 눌림목 구간, 요 눌림목 구간을 확인하고 기관이 매수를 한다. 이 눌림목은 제가 왜 눌림목을 얘기했을까요? 여기 보시면 주가가 하락하는 와중에 거래량이 적은 거 보이시죠? 자, 이게 뭘 의미하죠? 새로운 현금 유입도 없고 현금 유출도 큰 게 없다. 그렇다는 것은 이렇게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 자, 여기 거래량 뛴 거 보이시죠? 여기 기존에 매수한 사람들이 아직까지 그 물량을 보유 중이다. 왜? 한화비전이 앞으로도 오를 거라는 가능성이 더 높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가 하락을 한다면 오히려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요 구간 제가 눌림목이라고 한 이유가 뭐냐면, 자, 다시 계속 제가 강조하는 이유는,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자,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그 말은 새로운 현금 유출이 없다, 현금 유출이 없다는 것은 기존에 매수한 장기 투자자들이 아직까지 이 주식을 보유 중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염가 매수의 기회로 잡을 수 있다. 그래서 지금 기관이 들어온 거 확인하고 우리는 기관과 같이 갈 것이다. 그리고 기관이 매수하고 그 이후에 외국인도 이 한화비전이 저평가라고 판단하고 장기 투자의 가능성이 더 있으면 추가 매수가 들어올 것이다. 그렇게 현금 유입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분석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한번 타점 잡아보면은, 자, 일단은 장대 양봉의 종가 라인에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요 캔들이 이제 방금 외국인과 기관 둘이 쌍끌이 매수한 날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기관 같은 경우 지금 여기 역망치형 캔들이죠. 자, 역망치형 캔들인데 만약에 오늘 요 매도세가 개인만 매도세에 있었다면은 요 망치 윗꼬리가 나오지 않았을 겁니다. 자, 하지만 외국인도 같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꼬리가 나왔다는 것이겠죠. 그러면 역망치라고 하는데, 자, 근데도 거래량이 적죠. 그렇다는 것은 뭡니까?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들이 아직까지 물량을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 지금 요 고점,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이 이제 단순 차익 실현하고 있다. 그 정도로 또 보겠죠. 왜? 거래량이 많지 않으니까. 거래량이 많은 상태로 주가가 하락을 했다라면은 뭔가 위험한 것이고, 거래량이 많은 상태에서 주가가 상승했다면 새로운 현금 유입이 들어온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큰 위험 아니라 기존에 저점 매수한 외국인들이 잠시 차익 실현하고 가는 것이다. 이렇게 또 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또 오늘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부터 이제 주가 상황 보면서 제가 또 예상하건대, 자, 지금 외국인이 연속적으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도 한번 쉬고 또 외국인이 또 매도를 하면서 요선 딱 이제 기관이 좋아할 만한 가격, 기관이 좋아할 만한 가격에 멈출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그 가격이 온다면 기관은 또 추가 매수할 거니까. 자, 그러면 제가 드리는 타점은 여기 하단 밴드는 55,600원에서 56,000원. 자, 요 정도에서 매수하는 게 가장 적게 것이다. 기관이 매수할 만한 자리가 요 자리다. 이렇게 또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단 밴드라고 하면은 지금 보시면 상단 밴드도 비슷하죠, 지금. 그러니까 제가 드린 타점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자, 55,500원이 하단 밴드, 그리고 중간 라인이 이제 56,000원, 그리고 상단 밴드가 이제 56,300원, 그렇게 차이가 크지 않죠. 그러니까 56,000원을 기준으로 잡고 주가가 약간 빠진다 싶으면 여기서 이제 또 들어오니까 저가 매수가 들어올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주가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 않다면 요 선에서 멈출 것이다. 이렇게 제가 타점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매도 타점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자, 일단은 제가 첫 번째 구간 한번 보이죠. 첫 번째 구간 65,000 잡았는데 왜 여기다 잡았을까요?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이 보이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중간 라인입니다. 항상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의 중간 라인을 선 그으면은 요 부분에서 매수자가 가장 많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보시면은 거래량이 좀 그래도 수반된 음봉 보이죠. 음봉인데 여기랑 겹치죠. 그리고 밑꼬리가 길게 나왔죠. 근데 지금 밑꼬리 보니까 요 밑꼬리는 진짜 밑꼬리가 아니고 오전 시초가에 그냥 매매가 잘못 체결됐다. 그냥 주문 실수 정도이다. 이런 거 보고 있습니다. 제가 또 분봉을 미리 확인했습니다. 분봉을 미리 확인하니까는 아침 오전가에 주가가 크게 한폭 하락했다가 자, 바로 다음날 바로 다음 봉에 다음 뭐 1분 2분 뒤에 바로 주가가 복구했다. 그렇다는 건 이거는 그렇게 큰 그냥 프로그램 매매가 실수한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요 밑꼬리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음봉이 나왔다는 것은 요 음봉에서 이제 매수를 한 사람도 있다는 것이겠죠. 왜? 주가를 매도하려면 매수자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매물대 많이 몰려 있을 것이고, 그래서 저희는 65,000원 선에서 50% 매도하고 갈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보니까 항상 여러분들에게 타점 2개 드리는데 지금은 하나밖에 못 드립니다. 왜? 지금 보이면은 자, 이렇게 보니까 자, 마지막 매물대가 어디죠? 마지막 매물대보다 지금 7만원 선입니다. 여기서 매도해서 모두 물량을 털기는 좀 아깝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저는 7만원 넘게 더 올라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2차 타점은 이제 새로운 또 이제 공시와 그리고 수급 뉴스 나오고, 그리고 현재 본질 가치와 시장 가치의 괴리율을 또 산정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 한정으로 일단 2차 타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또 여기 7만원 선이 매물대가 마지막이기 때문에, 근데 그렇게 매물대가 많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7만원 선을 넘어간다 하면은 천장이 없는 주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천장이 없는 주식 매매하기 더 어렵죠. 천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매도를 했더니 갑자기 천당 있어버리고 그 위에 우주 있어버립니다. 저는 그런 상황 많이 겪어봤기 때문에 제가 어디서 매도했는지 분명히 찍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고점, 머리는 아니더라도 눈이나 코 정도 그 부분에 매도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매도 타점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저는 2차 타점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7만원에 매도하지 마십시오. 7만원에 매도했다가 갑자기 다음 달 자단 갔는데 9만원, 10만원 가버리면 진짜 머리 아픕니다. 그런 상황 오지 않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 내가 그때 팔지 말걸 이라는 생각 들지 않도록 그냥 최적의 매도 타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래서 제가 드리는 나중에 2차 타점에 50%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면서 한화비전 관련해서 좀 도움 받으신 분들, 그리고 또 이제 유익한 점 발견하신 분들 채널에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한화비전 매수 타점, 실시간 매수 타점, 실시간 매도 타점, 그리고 2차 타점 받아가실 분들과 제가 한화비전 외에도 따로 종목 분석하는 거 많습니다. 그 새로운 종목 타점까지 받아가실 분들 채널에 구독 후 위에 있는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 보시면서 분석 나쁘지 않게 잘했다 하시는 분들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영상 보시면서 나는 이번 영상 이런 점이 좀 아쉬웠다, 나는 앞으로 이런 거를 더 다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난 이런 점이 좋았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여러분들 뭐 칭찬도 좋고 쓴소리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더 열심히 좋은 종목, 좋은 타점 발굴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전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